오늘은 신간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아, 책 제목은 좋은 운을 부르는 사주명리학, 우리 평정 주성민 선생님이 지은 책입니다. 어, 제가 이 책을 보고서 아, 굉장히 무릎을 여러 번 쳤습니다. 어, 사실 책을 낸다는 것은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 어려운 내용들을 아주 쉽게 쉽게, 어, 다시 말하면 명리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아마 굉장히 유용한 책입니다. 음, 또 다르게 말하면은 맹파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 맹파 입문자들한테 절대적으로 필요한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 신간 소개, 신간 소개하는 저 입장에서도 굉장히 지금 기분 좋은, 매우 기쁜 상태에서 이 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이 책을 보면은 이렇게 책 앞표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좋은 운을 부르는 사주 명리학. 이 책 제목도 굉장히 좋죠. 우리가 좋은 운을 부르는, 좋은 운을 부르는 명리학. 이게 이제 앞표지의 모습입니다. 그다음에 다음 뒷표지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이제 입체로 보면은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사주가 페이지도 이백구십구 페이지로 아주 그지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딱 간략하게 압축해서 항상 뭐라 그럴까요? 음, 내가 음, 책, 책을 내가 가져다니면서 수시로 볼 수 있는 거, 그야말로 우리가 볼 때 그 기본서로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굉장히 내공이 깊으신 분입니다. 사주 공부를 막 그 기존 명리뿐만 아니라 맹파 명리도 두루 공부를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책 내용을 보면은 기존 명리 플러스 맹파 명리를 혼합, 다시 말하면은 명리 입문자들한테 매우 좋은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상담을 하면서 꼭 필요한 내용들만 수록을 해놨어요. 상담할 때 도움되지 않는 것들은 없습니다. 이 책의 내용을 보면은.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출간하고 나서 얼마나 그지? 이 책이 좋은지 쫙 그냥 몰입해서 이 책을 제가 한번 읽어봤습니다. 읽어보니 굉장히 수준 있는 내용을 또 쉽게 써놨다는 거예요. 그것도 쉽게 써놨는데, 쉽게 써놓았는데 그 써놓은 것이 너저분하지 않고 아주 매우 간결하게 이렇게 써놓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적극 권장하는 그런 책입니다. 좋은 운을 부르는 사주 명리학. 꼭 여러분 머리에 입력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인터넷에서 이 책 제목을 치면은 여러분들 쉽게 책을 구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저한테 직접 주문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저자 약력을 한번 볼게요. 이 주성민 선생님은 서울대를 졸업하고 주로 이제 학교 교직으로 많이 근무했습니다. 그래서 교육부 장관상도 타시고 또 서울특별시 교육감상도 이렇게, 이렇게 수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로 서울에서 용산고등학교, 성동고, 그리고 공립교에 이렇게 이제 교직 생활을 삼십이 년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계속 명리 공부를 쭉 해오신 분입니다. 굉장히 수준 높다. 그리고 이제, 어, 정년퇴직 이후에도, 퇴직 이후에도 주로 이제 한국의 명리의 그 대가들을 찾아서 같이 공부하고 하신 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담 자격증 및 강의 분야를 보면 엔엘피, 신경언어 프로그래밍 국제공인 상담사 활동이시고요. 그 다음에 유엔아이, 학습 유행검사 전문가가 되고, 체멘, 국제공인 상담사 자격증, 진로진학 상담교사, 와이즈멘토 진로진학 전문가이시고, 하고, 특히 이제 육임이라든지 음양풍수, 작명, 그런 데서 굉장히 높은 수준의 실력을 갖고 있는 우리 이제 주성민 선생입니다. 이 주성민 선생님 이 책을 쓴 그 생각을 같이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은 이 사주는 매우 중립적인 그 어떤 것이다. 어? 그러니까 세속적인 잣대로, 세속적인 잣대로, 이? 세속적인 잣대로 부, 명예, 권력이 있는 사주가 무조건 좋다는, 좋다는 전제를 경계할 일이다라고.
그 다음에 이제 사주 명리학은 신살 같은 것으로 내담자를 기분 나쁘게 위협하는 미신도 아니다. 엄연히 수천 년부터 축적된 지식과 임상에 기반한 통계학이다. 이렇게 이제 저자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신살을 보면 뭐 백호대살 이래갖고 막 매우 이렇게 내담자를 나쁜 쪽으로 이렇게 유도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부적을 쓰게 한다든지 그런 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나쁜 쪽에서 바라본 거고, 사실 신살 같은 굉장히 엄연히 우리 문화에 축적된 뭐 그런 좋은 그런 우리가 치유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이 책 읽어보면은 신살을 어떻게 좋은 쪽으로 활용할 것인지 그걸 여러분들이 아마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살 요 내용을 보면 여러분들이 또 아마 무릎을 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 신살뿐만 아니라 이 책의 내용을 보면은 그 이삿날, 이삿날을, 이사, 이삿날을 왜 이삿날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이삿날, 이사 방향을 어떻게 가야, 어디로 가야 될 것인지, 아, 그런 것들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놨어요. 그래서 참 이게 제가 이 책을 보고서 그야말로 내공이 대단하다. 그동안에 그 축적되어 온 그 내공을 아주 쉽고 간결하게 이 책을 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적극 추천하는 겁니다. 또 한 보면 타고난 사주팔자, 대운과 세운의 시줄과 낯줄의 짜임과 흐름 속에 시대상에 맞지 않는 강, 강점이나 자원이 숨어 있다. 사주 명리학은 살아가는 힘과 미래를 꿈꾸고 준비하게 도와주는 학문이다. 그렇게 이제 하고 있고, 저는 또 이 책의 내용은 초급에서 고급에 아우르는 기본 지식과 고수의 비법들이 교모하게 섞여있다. 이게 이제 이 책에 제가 강조하는 겁니다. 이 책. 이 책의 내용은 초급에서 고급, 이게 서로 이게 잘 이렇게 섞어놨습니다. 그래서 맹 입문자들한테도 매우 필요한 책이고, 그동안에 본인들이 실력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놓치기 쉬운 것들, 이런 뭐 신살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삿날에 대한 그런 개념들, 그런 것들을 아 보고서 아마 이 새로운 지식을 아마 분들이 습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책의 내용은 초급에서 고급을 아우르는 기본 지식과 고수들의 비법이 교모하게 섞여 있다. 어?
이 책에 보면 또 우리 음양풍수 관련 내용도 살짝 이렇게 언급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시주 및 연주 세우기, 또 행운의 숫자 하도와 후천수 등 사주 명리학을 공부하면서 감각이 쉬운 것들, 또 생활 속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것들, 외우기 복잡한 것들 간단히 해결하는 공식 및 비결 등을 담아놨다. 쉽게 또 우리가 뭐 가끔 사주 공부를 하다 보면 암기할 그런 내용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암기할 내용 어떻게 쉽게 암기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이렇게 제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또한 일반인들도 흥미롭게 읽을 만한 삼재라든지, 삼재 있죠? 이사길일, 왼손잡이와 풍수지리, 그다음에 제사상, 액마기, 외국인 사주 감명 등을 수록, 수록한다. 이런 게 이제 이 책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페이지 수는 이백구십구 페이지인데 그 많은 양의 그런 목차들이 쫙 있습니다. 거기서 우리가 쉽게 쉽게 간결하게 우리가 내용을 습득할 수 있다는 것. 그런 아주 큰 장점이 있는 이 책입니다. 자, 책 구입 방법은 인터넷 및 큰 서점에도 구입 가능하고 문자 및 저한테 직접 전화 주셔도 구입이 가능하고요. 저한테 직접 구입하시 문자 주시면은 택배비는 제가 무료로 제가 아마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볼게요. 그 다음에 좋은 운을 부르는 요 사주 명리학. 아, 요거 이제 차례 목차를 쭉 한번 보자. 목차를. 보면 쭉 보면은 제 일 장의 사주 명리학의 세계관. 여기에서 이제 무국에서 태국 오행, 오행 분야 이런 거 보면서 확실히 내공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우리가 놓치기 쉬운 것들을 쉽게 우리가 사주 상담 시 써먹을 수 있는 내용들을 딱 간략하게 아주 간결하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사주 명리학의 역사와 변천, 십신, 십신 또는 육신, 요거는 십신 또는 육신 요분 요쪽에서는 명리를 처음 공부하신 분들한테 매우 유용합니다. 그것들을 어떻게 어, 통변하고 어떻게 잡아낼 것인지 뿐만 아니라 그동안 우리가 많이 자기 본인들이 공부를 많이 했던 사람들도 놓치기 쉬운 것들이 있어요. 놓친 것들. 그걸 다시 한번 여기서 되새김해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천간과 지지배합. 여기 뭐 천간과 지지배합에서 정배와 착배 이런 것들 굉장히 또 나름대로 내공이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천간 오합과 지지육합, 갑기합, 을경합, 이런 합들을 어떻게 응용하는지, 또 지지육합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게 설명이 아주 간단 명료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분야도 천간 오합과 지지육합 이 분야도 이, 이게 뭐랄까 아주 고급과 또 입문자들이 두루 다 도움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거기에 또 뭐 합이란 했고 합은 좋은가 이런 것들, 또 천간충과 지지충에 대한 설명, 요거 충에 대한 이런 설명들도 아주 간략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러면 지장간 그 정방시, 아, 여기 장방시 이런 것들, 또 지장간 암기 방법 이런 것들도 입문자들한테 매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쭉 보면은 이렇게 진짜 뭐 사 시간, 십이 개월, 사 개월, 사방향, 장소 그런 것도 아주 음, 이 저자의 내공을 볼 수 있는 내용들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합에 대해 삼합, 형, 천, 파, 우리는 맹파에서 막 천이라 그러잖아요. 그럼 천에 대해서도 아주 간략하게 이런 것들 많이 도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사 대 고장지, 가장 중요하죠. 이 고장지, 이 진술충미, 또 사 대 고장지로 오행고, 십신고 정황 이런 것들, 형충, 파해 이런 것들, 지장간으로 투주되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런 것들, 십이운성에 대해서, 십이운성과 십이신살의 비교, 어? 그 다음에 한 칼로 쓰는 양임살 이런 것들, 이, 이, 요도 저도 이, 요 내용 보고서 저도 막, 아, 이 내공이 정말 대단하다. 저도 몰랐던 것도 저렇게 알게 된 내용도 있습니다. 십오 장은 이제 계백양살, 그래서 계강살이라든지 백호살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내용과는 이 상당히 좋은 쪽에 우리 통변할 때 손님들한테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요 계강살과 백호살의 내용을 실어놨습니다. 이 많은 이름 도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서울대 기문관살, 이 비판적 원진살, 손재주 현침살 그런 것들, 이런 것도 아주 여러분들 통변할 때 매우 아마 도움 될 겁니다. 그동안에 자, 내가 기문관살 어떻게 통변해야 될지, 원진살 어떻게 통변해야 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명쾌하게 아주 간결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천을기인은 부적이다. 상문 조격살에 대해서 길일, 액막이, 이게 저도 요, 요 제십팔 장을 보고서도 저도 또 막 이 저 무릎을 쳤습니다. 아주 이 내공 깊은 내용을 쉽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삼재 계산법, 액막이, 요 우리 또 항상 우리가 손님들이 항상 삼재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별삼재, 날삼재 그런 얘기 하죠. 이 삼재에 대해서 우리가 쉽고 아주 간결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많은 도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국망, 국망. 이 가인, 이건 이제 가인의 시대의 끝없는 갈망이라고 그러죠. 이 국망의 장점과 단점 이런 것들, 국망 찾는 법 도움이 될 겁니다.
이 공망의 다른 이름, 이거 아주 저도 요, 요거 보고 무릎을 쳤습니다. 갈망이라는 의미의 공망, 이 가위시대의 공망, 공망의 교훈, 이런 거. 또 이제 기운하는 행운의 숫자, 우리가 막 차량 번호라든지 전화번호 그런 거 하고 있죠. 그것도 설명을 아주 잘 해놨어요. 하도의 후천수 그런 것도 활용 방법. 또 우리가 이제 이십, 기, 기운을 부르는 손 없는 날 이사. 우리가 또 이삿날 이삿날 하잖아요. 그 이삿날에 대해서 저도 그냥 평범하게 넘겼는데 이 책을 보니까 아주 그지? 이 진짜 우리가 왜 이삿날 이삿날을 하는지 그 의미를 알겠더라. 이 참 잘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상, 상담을 하신 분들은 꼭 요거 기운을 부르는 손 없는 이사, 이삿날 요거 하나만 보더라도 책가방 아마 뽑을 겁니다. 음, 책가방 아마 이만 칠천 원입니다. 그다음에 손으로 봐봐, 손으로 출생 시간, 뭐 이런 시주시옥이라든지 이런 거, 출생 연도, 연주시옥 이런 것들은 다 명리 입문자들한테 필요한 것들이죠. 그러면 이 저자 나름대로 쉽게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외국인 사주 명, 풍수지리 보는 왼손잡이, 요 풍수지리 이런 쪽은 음양풍수와 관련된 내용들을 아주 간결하게 잘 해놨습니다. 여기서 이제 청룡이 움직이면 안 된다, 뭐 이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차례상, 제사상 관련 사자성어, 이런 것도 오행과 관련해서 우리가 제사상을 우리가 의미 있게, 사실 대부분 뭐 별, 별 생각 없이 제사상을 차리잖아요. 알고 보면 다 거기에도 오행의 의미가 다 들어가 있다는 거. 그럼 요, 요 내용도 아마 도움이 아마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제이십 장 해시풍속 및 민간신앙의 미신, 이런 것도 이제 참고로 한번 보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 이제 좋은 운을 부르는 사주 명리학 책 구입 방법은 인터넷 및 큰 서점에서 구입 가능하고요. 아니면 저한테 직접 구입 가능, 가능하고요. 정가는 이만 칠천 원입니다. 이만 칠천 원. 이백구십구 쪽입니다. 책이 아주 간결하면서 잘 돼 있다는 거. 그래서 아마 제가 오늘 추석 다음 날 직접 내가 막 어디 아마 놀러 가자는 걸 다 뿌리치고 직접 요 좋은 운을 부르는 사주 명리학 책 소개를 하러 오늘 직접 이렇게 해서 인터넷 및 유튜브에 제가 이렇게 올리게 됐습니다. 꼭 여러분 좋은 운을 부르는 사주 명리학 꼭 여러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가격 이만 칠천 원이 그렇게 좀 저렴하죠. 그리고 음, 책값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정말 좋은 책을 여러분들 두 눈으로 아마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